창의력 키우는 과학템, 여름방학 DIY 재미의 비법 공개. TOP3D 물라스틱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아이들이 자유롭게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죠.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어 애들이 정말 좋아해요. 리뷰를 보면 모두 만족하고 재미있게 놀고 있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. 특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초등과학 재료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안전인증까지 받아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창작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꼭 추천합니다. 수정토 워터비즈 아쿠아비즈 대 300g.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아이들이 물에 담가두면 부풀어 오르는 이 비즈는 촉감놀이를 통해 창의력과 감각 발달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 다양한 색상과 크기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주고 대용량이라 여러 번 사용하기에도 경제적이죠. 물론 주의할 점도 있지만 아이가 즐겁게 놀 수 있는 시간을 선사해주는 좋은 선택이에요. 욕조에 넣어주면 색색의 비즈들이 커지는 모습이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아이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워터비즈 컬러 젤리소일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알록달록한 색상의 비즈들이 물을 만나면 부풀어 오르면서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줘요. 특히 수경재배를 하는 분들께는 완벽한 선택이죠. 흙 없이도 식물들을 아름답게 키울 수 있으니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. 아이들과의 놀이 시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촉감놀이로 활용하면 아이들의 창의력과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어요. 안전한 무독성 소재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경제적입니다. 하지만 너무 오래 물에 담가두면 점성이 생길 수 있으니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. 컬러감이 뛰어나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하기 좋고 특히 어항이나 화분에 담으면 분위기를 확 살려줍니다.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이 제품은 정말 다재다능해요. 한번 사용해보면 다시 구매하고 싶어질 거예요. 너무 예쁘고 실용적인 워터비즈 추천합니다.